근데 너무 또 pH가 낮아지면 색소가 깨져요.
근데 예.
예.
근데 이렇게 해주고 나서 해주면 그리고 나서 한 2, 3일 정도 지나면 모발이 큐티클이 닫히니까 클리닉 효과가 배가 되는 거죠. 어차피 염색은 딱 한 2, 3일 지나면 한 두세 번만 머리 감으면 굉장히 거칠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염색에 의해서 사실 큐티클이 굉장히 손상이 크거든요. 한 번 손상이 된 큐티클은 다시 영원히 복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잡아줘요. 근데 이거를 실험을 우리가 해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큐티클이 거의 무너지질 않아요. 네. 그러면 나중에 파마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편해요.
희석하신
희석해서 사용해요.
어느 정도로 몇 대 몇 정도?
몰라요.
희석하는 거 모른다고요?
안 아껴준다잖아요.
희석한 거예요.
안 아껴준다잖아요.
내가
일단은 원리는 그런 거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단백질이 보면은 요즘에 단백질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크기가 하나로 크기가 나오는데 요즘에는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다 쪼개서 분리해서 나오는 단백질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큰 덩어리만 들어가면 그 중간에 있는 빈 공간들을 메꿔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메꿔줄 수 있는 단백질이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케라틴 단백질을 넣어줬을 때 큐티클을 잡아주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제품도 사실 활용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실리콘을 최대한 안 쓰고 나서도 오히려 모발에 윤기나 큐티클을 잡는 거를 제일 우선으로, 그러니까 인위적인 윤기가 아닌 자체적인 윤기를 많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체 발광.
예?
자체 발광.
그렇죠. 자체 발광. 그런 걸 신경을 좀 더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예, 요즘 하시는, 지금 대표님 하시는 강의가 지금 그런 내용이잖아요.
자체 발광.
자체 발광할 수 있는.
자, 윤기는 두 가지가 있죠. 반사빛하고 자체 발광하고. 큐티클이 손상 모발이 윤기가 없는 이유가 빛을 흡수를 해버려요. 근데 큐티클 전이가 되면 빛이 반사가 돼버리잖아요. 우리가 반사빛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약이 이렇게 재도포하면서 약으로 제가 얘기했던 자체 발광이라는 게 모발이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이 모발의 윤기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이 일정 부분 밖으로 나왔을 때 윤기가 보여요. 우리가 아까 큐티클이 딱 정리가 되니까 안쪽에서 어떻던가요? 곱슬이 딱 커지면서 따뜻한 바람. 근데 이렇게 PPD 도포하고는 차가운 바람보다는 따뜻한 바람이 확실히 모발에 좀 더 오래 부착이 좀 더 돼요. 근데 아까 같이 이 PPD 도포하지 않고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갑자기 수분을 이렇게 뜨거운 바람에 가버리면 이 열 때문에 모발이 수분이 급격하게 날아가면서 수분 발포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자, 모발이 묵직해지네요. 확실히. 그죠? 좀 채워졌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러면서 아까 그 띠가 조금 더 적어지는 것 같은 연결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자, 시스템 좀 주세요. 우리 약 담당하시는 분이 미래 원장님이
좀 까마서.
아, 그랬을까요?
네.
안 그러면 우리 여기 우리 원장님 맨날 집에 일찍 가려고 하니까 얘를 한번 써볼까? 일찍 거?
1층 거나
일찍.
이거 전화번호 주세요.
아, 이걸 씻을게요? 씻어줄까요?
아, 여기 또 있어요.
지금 1층사 없더라고 전용으로는.
그거를 다 해요.
붙인 지가 거의 일층 거 오래됐어요.
대표님 이거 쓰세요. 네? 여기.
요즘 다 좋은 것이 너무 많이 나와서요. 1층은 한 10년 전에.
일차가 되고요.
제가 여기 중국에서 오신 하림 원장님 계실 때 중국말로 짜장면이 뭐라고 그러니까 막 어리둥절해 하더라고요.
어떻게 알아? 진짜 그럼 뭐.
이자가 없어요.
예.
좀 묽은 게 조금 흠이지. 그거는.
왜요? 자, 여기 이제 우리 원장님들이 와서 누가 발라보실 분? 발라보실 분?
뭘 섞어요? 어떤
뭐 좀 안 섞었으면 좋겠어, 저는. 섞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 섞어버리면 그 약의 본래 성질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제가 발라도 될까요?
그럼요.
여기 있어요.
자, 이제는 바르실 때, 어차피 지금 와인딩에도 어느 정도 컬은 나와요. 그죠? 근데 이제 머리 결이 정리가 되는 정도로만 발라주시면 돼요. 안쪽부터 끝에까지 이 정도로만 이렇게 이렇게.
이건 부식이면 다른 거.
자, 발라서 이렇게. 예, 안쪽부터 원터치로. 아, 좋네요. 원장님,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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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약을 하면 되게 잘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만져봐, 만져봐.
열펌 안 해봤거든요.
여기 머릿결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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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른 쪽.
다른 쪽
와, 좋네.
그것만 해요? 그것만 지금 하셨어요?
미리 원장님 빨리 와서 만져봐요.
저는 거의 노근이 있잖아요.
아주 좋아요. 힘이 있으면서 뭔가 채워진 느낌이 딱 드네요.
그걸 지금 하셨어요?
5시간 걸려가지고 잡았는데요.
그죠? 여기하고는 다르잖아요.
탈색하고 염색했어.
예, 경화.
한 2달 만에 탈색하고 염색했는데 그거 잡았거든요. 그 약으로 잡았어요. 원장님. 뒤에 저기 캐스트 받으면 캐스트 줘요. 20만 원 나왔어요. 20만 원.
햄버거를 해줘요.
원장님
예, 부드럽게.
길이. 원장님 머리 길이 정도 해서.
너무 많은 양 바르실 필요 없어요.
그 약을 또 지금 하셨어요?
계속 너무
제가 장담하건대 두 분 이제 서로 이제 언니 동생 된다.
저는 사람을 못 사귀어서 안 돼요.
원장님, 저 바꿀 거예요?
관리를 못 해요.
제가 왼손잡이라.
좀 자꾸 걸리세요?
네, 그쵸.
예.
죄송해요.
아, 뭘 죄송해요? <laughs> 뭐 때문에 왼손잡이인 게 죄송하세요?
선생님 테레비 맞으러 가자고 그러는
그러니까
예.
제가 그쪽에서
예.
저 사람들이 저한테 말 못 시키거든요.
왜?
떼돈다 그래서.
핀셋도 반대로 꽂는구나, 왼손잡이는.
근데 그거 하고 나서 한국 사람 그거
원장님 다 왼손잡이라서.
돈 많이 들겠다, 가위 사면.
나서 다 댕겨나.
네. 확실히 비싸요.
삐뚤어졌나 봐. 얼굴이. 그래서 사람이.
아니, 부드러워야 돼. 빈틈이 있어야 부드러울까요? 응? 갔다 오세요.
어디?
피부과 예뻐지시라고. 원장님 더 예뻐지시라고. 관리 좀 하시라고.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 정도만 해도 돼.
여자는 죽을 때까지 예뻐져야 돼요.
그래요?
예.
안 돼.
제가 두들겨 줄까요?
그냥 해볼게. 로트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약이 거의 강사님 반 준 것 같아요. 반.
원장님 샵에서 사용하는 양이요?
예, 저는 막 질질 흘리고 막 했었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안 돼.
무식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안 돼. 그 뱉어진 거라고요. 좀 파마용.
그래요. 컬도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약을 덜 도포하니까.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조금 도포하고 자주 도포하세요.
덜 도포하니까.
조금씩 자주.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가는 모발일수록, 손상 모발일수록. 근데 또 약이 너무 적게 도포되면 또 파마가 또 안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직펌 같은 경우는 끝에 쪽에도 휴지로 좀 닦아내고 와인딩 하셔야 돼요. 이걸로.
펌은 세팅으로 하실 건가요?
아니, 그냥 다 로트로 들어가세요. 일반 로트 펌 다 들어가세요. 뭐 직펌 나오는 거 뻔하잖아요. 그죠?
너무 이거 뭐예요?
이렇게 했을 때 약을 발라고 파마를 또 말면 아까 그 얘기하신 대로 모발이라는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본의 본성이 있잖아요.
네. 예.
곱슬이 있잖아요.
예.
이렇게 했을 때 다시 본인의 그,
곱슬로 돌아오지 않겠느냐고요?
네.
그래서 이제 강하게 열로 그걸 더 굳혀주면 효과는 더, 여기서 진짜 곱슬이다라면 이 방식 갖고는 금방 곱슬이 좀 더 유지기간이 좀 짧아지겠죠? 그때 이제 이 열로.
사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옛날에도 이렇게도 해봤었는데 다시
네. 돌아오죠? 곱슬이.
곱슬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유지기간이 훨씬 짧죠.
네.
하지만 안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다르죠. 그냥 이렇게. 근데 이렇게 쓸 때 아민을 발라주잖아요.
네.
조금 더 유지기간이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안 나오는 거, 고객이 안 나와서 그래서 가격도 제대로 못 받고 그래서 포기했어요.
일반 치오를 발랐던 것보다. 아, 이 상태에서 곱슬이 안 펴지더라는 거죠?
가격이 문제야.
네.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래서 안 해요. <laughs> 힘은 힘대로 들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근데 오늘 보자고요. 다를 거래?
예? 아닐 것 같아?
저는 무식하게 그거 뭐죠? 아, 그게 어디 거더라?
근데 고객님들이 여기 앉으시면 힘들다고 안 하세요?
네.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너무,
지금
힘들어요?
너무
힘드세요? 고객님?
쿠션이 없어서 허리?
모르겠어요. 저는 저 샴푸대도 너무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일 쉴 때도 저는 미용실 가서 저는 안 샴푸 되면 샴푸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쿠션이 꺼져서 그런지 너무 힘들어요.
지금요?
네, 네, 네.
허리가 안 좋으시구나.
의자를 한번 바꿔야 되겠구만 이제.
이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때가 온 것 같아요. 이 바닥도 쿠션이.
한 6년 됐으니까.
그쵸.
아니, 저분은 못 바꿔.
왜요?
지금까지 안 바꿨으면 못 바꾸는 거야.
아니, 아니야. 바꿀 수 있어.
바꿔요.
바꿔? 안 바꾸실 것 같아.
네, 안 바꿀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 바꾼다고 해서.
확실히 오래 쓰면 쿠션이 꺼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없네.
꺼져.
그쵸.
약을 조금 더 펴릴까요?
예.
침대 매트리스가 3년이래요.
그래요?
네.
얼마 안 되는구나.
하물며 의자가 얼마나 크겠어.
오늘은 애기들 어떻게 있어요? 이모가?
네.
살림만 하는 이모가? 그럼
또 다른 이모.
이모가 이렇게 많아요, 다른
아는 사람 다 이모지 뭐.
봐주는 집안일 해준 이모 아니에요?
오늘 친이모.
친이모.
막내 이모.
그냥 여러 사람 힘들게 하지만 사랑을 써요, 그냥.
지금 그 집에서 재우고 있어요, 우리 애들.
돈 많이 벌면 되잖아.
애들 봐주는 이모가 오늘 어디 가신 거 아니야?
원장님 군대 갔어요, 아들?
저요? 아, 여기 원장님?
제대했죠.
제대했어요?
아휴, 갔다 오면 뭐하나. 아휴.
딱 일주일 갔다 온 표시나고 일주일부터는
아니, 아니야. 더 왕자병이야, 더 왕자병.
아, 편한 데 있다 왔나 보다.
응.
군대를 멀리 보내야 돼.
아니, 군대가 군대 같지 않아서 그래.
그죠?
응.
아, 난 안 보내고 싶은데.
아니, 왜 안 보내?
저만큼 저 때 같이 죽을 만큼 맞아보고 죽을 만큼 때려보고.
밥 주고 재워주는데? 참.
아직 애기라 그런지, 빨리, 빨리.
아이고.
걱정하지 마. 내가 통일시켜놓게.
나 빨리 빨리 통일해가지고 안 갔으면 좋겠어.
아니, 그 직업군인이
그때는 이제
안 돼요.
되면 이제
나는 모병제에서 나는 그 사람들한테 월급 1,000만 원씩 준다 그래도 나는.
아, 원장님 군대 안 보낼 방법이 있어.
네. 뭐요?
군대를 되게 힘들게 생각하시네.
딸을 라면 되고요.
네?
가끔 하리수가 군대 갔다 왔나 어쨌나 그러거든.
다른 거 못 보내죠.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보내야지.
아니야.
군대 가야 할 애들이 이 소리 들으면 제일 분개해요.
원장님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네?
당신들이 가보라고.
힘들지 않아, 군대가.
아, 저 갔다 왔거든요.
군대 애들은 안 나오려고 그러더만.
아니, 그러니까 별거
아, 정말요?
처음에.
아니라고 이런 말 하는 거.
응. 그 조교한다고.
그런 거 엄청 싫어.
참.
그 잘 맞나 보네, 근데.
바르세요, 사장님. 손이 바뀌니까. 근데 그런 경험은 필요해요, 남자.
경험도 아니라니까? 참, 아이고.
그런 얘기 하지 마요. 갔다 온 애들이라면 이래
아니, 갔다 온 애가 얘기해, 애가. 갔다 온 애가.
개거품으로요. 군대 지들끼리
갈 사람들이 그 소리 되게 싫어한다니까요.
갈 사람들이.
가야 할 그거를 겪어야 할 사람들이나 한 사람들이나.
몰라서 그래, 몰라서.
요즘 유치원 같아, 군대가.
맞아요.
애들 사고 안 치게만.
그런
여기 가장 최근에 가까운 사람은 있잖아.
너무 살살 다뤄서, 예,
아, 그래요?
그런 이야기하면 애들 정말 화나요.
기분 나쁘대잖아, 큰아들이. 진짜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저는 사회생활이 좀 되는 애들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사고 칠까봐.
그러니까 집에서 너무
사회생활 못하는 애들이
힘들어.
오냐오냐 자란 애들은 갔다 와요.
어, 힘들어.
여기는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고 방목이었어서 뭐 군대 가도 편하고.
더 잘하죠, 사회생활.
저요?
아니, 아드님이.
우리 아들이요?
예.
다시 보냈으면 좋겠어요. 어느 날 군대에서 전화 오더라니까요. 아빠 왜? 우리 부대 전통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뭔데 그랬더니 그 위병소 내초 쓰는 날 위병소로 피자하고 통닭이 배달이 안 되면 실력이 없는 인정을 못 받는 고참인데 제가 오늘 내초 섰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더니 전화번호하고 거기 계좌번호가 입금이 떠요.
시켜달라고 아빠한테? 당장 시켜줘야죠.
거기로 입금하면 위병소로 피자하고 저희가 배달이 된대요.
바로 해줘야지.
이 새끼들. 그래서 제가 그 헌병 보낸다 그랬거든요.
왜요?
잡아가라고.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지.
위병소에서.